와, 첫 이유식이네. 드디어. 과연 다현이는 잘 먹을까? 표정이 안 좋은데. 다현이 잘 먹을 수 있어?
다현아, 한번 아 해볼까? 아, 아, 아,
이게 뭐예요?
아, 다현이 맘마? 자, 아, 한 번만. 아, 입 크게. 아, 다현이 울 때처럼. 아, <laughs> 아, 좀 더 크게. 어?
어, 한숨 쉬었는데.
<laughs> 어?
어, 한숨 쉬었는데.
<laughs> 한 번만. 아, 조금 더 크게 벌려주세요. 요거 들어가야 되는데, 다현아. 양 아니고, 이거 맘마?
어때? 맛없어?
아. <laughs> 귀여워. 아.
이거 먹는 거예요?
응, 꼭꼭 먹어봐. 응, 먹어봐.
이거 약 아니에요?
별로야?
이런 거예요. 어, 굳었어.
냠냠.
어, 어,
오, 별로야? 맛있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. 어,
어, 어. <laughs> 맛이 없어? 어, 아니, 아니야.
별로야? 네, 먹방이에요. 첫 먹방. 어머머머, 이제 마중 나온다, 얘.
<laughs> 음, 맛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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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다 먹었어? 마지막인가?
응, 다
마지막이다.
다현이 마지막이에요.
이십 그램 맞나?
어, 이십 그램이야, 일단.
우와, 해결했네, 이십 그램.
어떻게, 원래는 삼십 그램 준다는 사람도 있던데, 난 어떨 줄 몰라서 일단 이십 그램.
음, 음, 아유, 금방 먹.
<gasps> 진짜 딱 한 숟가락 다현아, 요거 마지막 먹자.
잘했어.
진짜 딱 마지막. 자. 아이고, 아이고, 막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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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맛있어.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 근데 다현이 분유 좀 줄게요. 다현이 일단 사십 일 또 줘봐야 되겠다.
음, 잘 먹었네, 오늘. 고생했어.
아이고, 잘 먹었습니다. 안 그릇.
와, 뚝딱이네. 어? 뚝딱. 응? 뚝딱. 한번,
한 번 더 먹자, 다현아.
한번 웃어볼까? 어. 에이, 어,
별론가 봐, 이제 마지막에.
아유, 잘 먹었어. 다음에 또 먹자.
잘 먹었습니다.
어, 고생했어요. 응? 마지막으로 한번 웃어볼까요? 까꾸, 까꾸. 어, 안 웃네. 알겠어.
<laughs> 다현아, 일로 와서 이제 맘마 먹자.
자, 여기까지.
분유 먹어야 돼, 다현이.